자, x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라는 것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그래서 이렇게. 재민아, 그러면 얘가 두 근 있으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 돼. 두 근의 합은 얼마고 두 근의 곱은 얼마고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다. A가 아니고 두 근의 합 얼마야? A죠, A. 두 근의 곱은 얼마야? 마이너스이고. 처음 배울 때보다 이걸 쉽게 쓰- 이제 많이 쓰시더라고. 예, 됐어. 하나 끝났죠? 다음 두 번째는 x제곱에 더하기 사엑스 더하기 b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것의 두 근이 알파분의 일이고 베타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생긴 모습이 근인 거야. 모양이. 그러면 이 두 개를 합해준 거. 그러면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합이잖아요. 곱해준 거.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합은 마이너스 사죠? 곱은 b예요. 이거 네 개 가지고 답을 내란 뜻이잖아. 그럼 다 됐어. 먼저 식을 쓰고 계산만 하면 돼. 먼저 찾아가면은 얘는 알파 베타분의 일인 거잖아, 이거는. 근데 얘가 마이너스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거 b는 구했어요. 그죠? 땡. 다음에 얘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분모가 달라. 분모가 달라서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통분, 그죠? 분모가 다를 때는 통분이라는 하는 거야. 분수일 때는 분모가 다르면 통분. 그럼 통분하면은 분모끼리 곱하고 알파 베타에 올라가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사라고 돼 있어요. 근데 얘는 여기 주어졌어. 마이너스 이. 요거 주어졌어. A라고. A는 마사. 얘를 일로 곱해주면 답이죠? 팔이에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구 번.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x제곱에 여기가 일이에요. 그죠? 이게 A야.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엑스. 그럼 B가 뭐냐면 얘가 다 요게 다 B야. 요게. 알았죠? X 앞에 있는 모든 걸 B라고 하는 거야. X제곱 앞에 있는 모든 걸 A, X 앞에 있는 모든 걸 B, 그 다음에 나머지를 C라고 하는 거야. 여기 주어져 있는 얘가 복잡해도 얘가 C인 거야. 이렇게 A, B, C 이렇게 나왔죠? 이걸 찾아야 돼 먼저. 이거에 한 근이 있는데 한 근이 다른 근의 두 배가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그 하나를 알파라고 하는 거야. 그럼 또 하나는 두 배니까 이 알파라고 하시면 되죠?
그죠? 이게 처음엔 헷갈려도 하다 보면 당연히 나와요. 이게 됐어. 이게 근이 두 개야. 그럼 나는 여기다 뭘 써야 돼? 두 근의 합! 두 개 더해. 삼 알파예요. 두 개 곱해. 이 알파 제곱을 쓰고 이걸 찾으면 되지. 여기서 두 근의 합이잖아. 이거분의 이거의 마이너스니까 k 마이너스죠? 두 근의 곱! 이거분의 이거니까 k예요. 이걸 계산 세려주면 돼. 그러면 이거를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이거는 차수가 중학교 때는 일 차, 일 차를 줘. 근데 고등학교 때는 일 차가 아닌 게 나오기 시작해. 그러면 차분히 그냥 계산하면 돼. 여기 보니까 요거를, 요거를 이렇게 넘기면 삼 알파 마이너스 더하기 이가 k잖아요. 이걸 여기다 넣어줘. 그러면 이 알파 제곱은 삼 알파 더하기 이거 다 넘기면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 이는 제로. 알파 구해야죠? 가위표가 구십 퍼센트 이 식을 하는 중에는 거의 다 가위표가 돼. 가위표 이, 일은 이, 이, 일은 이, 마, 부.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게 영 되는 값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 영 되는 값이니까 알파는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은 k는 이분의 일이네요. 이를 집어넣으면요, k는 팔이죠? 이렇게 두 개를 찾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알았죠? 알았어요? K 값을 문제에서 모두 구하랬잖아. 그런데 하나가 아니겠지. 그러니까 다 알파가 두 개니 K도 두 개 이렇게 찾아두시면 된다. 알았어요? 이걸 연립 방정식을 푼다고 해. 어, 요 정도까지는 고등 앞에서 배운 거고, 요거보다 조금 유형이 있는 게 있잖아요. 이건 뒤에 나와 또. 근데 요 정도까지는 해결할 수 있어야 돼. 됐나요? 됐지? 어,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십 번, 십일 번도 해주시와요. 십 번 할 수 있겠죠? 짝 연습을 시킵니다. 자, 오늘은 이 차 함수를 할 건데, 함수가 들어가면 조금 문제 유형이 포괄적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접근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중요한 것부터 연습을 시킵니다. 자, 먼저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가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이차 함수야. 저거는 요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림이 두 종류로 나눠지는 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
둘. A가 양수면 어떻게 될까요? 그림이. 어, 아래로 볼록하다고 합니다. 알았죠? 아래로 볼록하다고 그래서 요 그림은 요렇게 생겼다는 걸 알아요. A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되나요?
위로.
위로 볼록하죠? 요게 A가 양수일 때, 물론 중학교 때는 얘가 일, 이, 삼 이렇게 배워요. 얘가 음수일 때는 그림이 위로 볼록하다는 걸 알죠. 그러면 이 그림은 요걸 이렇게 뒤, 접으면 이게 가운데를, 요 가운데를 가지고 이렇게 딱 접으면 어떻게 돼요? 똑같이 겹쳐지나요? 아니면 다를까?
겹쳐져요.
똑같이 겹쳐져요. 요 윤희야, 여길 봐. <laughs> 딴 데 보지 마, 여기 봐. 왼쪽 그림하고 오른쪽 그림이 굴곡이 똑같아가지고 이걸 딱 접어 종이 접기 하면 여기 딱 붙입니다. 붙어져요. 알겠죠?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 어, 이렇게 붙여요. 그래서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기잖아요. 그러면 요 가운데 라인을 여기 라인을 가지고 접으면 얘가 접혀요. 이렇게 접게 돼 있어. 알았어요? 이렇게 접히게 되는 요 점선을 세 글자로 이름을 붙입니다. 뭐라고 붙이나요? 접으면 똑같다는 뜻이야. 그걸 아, 아니에요.
접선. 접점.
<laughs> 아니에요.
경계선.
요거를 접으면 똑같아. 이 선을 대칭축이라고 부릅니다. 알았죠? 대칭축. 알았죠? 대칭축. 대칭축은 이렇게 세로선이야. 알았지? 요 세로선이 대칭축이에요. 요게 요 가운데 지나가는 요 선을 대칭축이라고 그래. 알았어요? 대칭축. 그리고 요 만나는 여기에 점 있잖아요. 요 점을 세 글자로 무슨 점이라고 합니다. 뭐라? 꼭지점이라고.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꼭지점을 꼭 찾아야 돼. 알았어요? 꼭지점을 꼭 찾아야 돼. 이거는 꼭 찾아야 돼. 꼭, 꼭, 꼭 찾아야 돼. 그래서 꼭지점이라고 그래. 꼭 찾아야 돼. 얘를 모르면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반드시 찾아야 돼. 알았죠? 꼭지점을 꼭 찾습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은 어떻게 선택이 되느냐? y는 a에 x 마이너스 p의 제곱 더하기 q 이렇게 생긴 모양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모양을 이차함수의 무슨 형이라고 했어요?
기본.
기본형은 일 번이야.
표준형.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표준형. 이렇게 생긴 녀석의 모양을 이차 함수의 표준형이라고 불러요. 이 표준, 이게 표준이라는 거야. 표준형이라는 거는 뭘 쉽게 찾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형태라는 거야. 꼭지점이. 알았어요? 그러면 이 표준형이 나오면 여기서 꼭지점을 찾아야 돼. 꼭지점, 꼭지점을 찾으면 꼭지점이 얼마냐면 요거 영 되는 값이, 알았어요? 영 되는 값이니까 얼마야? P지. 마이너스 P라고 하면 안 돼. P, 오른쪽 거 Q, 이거를 꼭지점이라고. 그리고 대칭축이 있다고 그랬죠, 그죠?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두 개를 찾아야 되는데 대칭축은 요겁니다. X는 P라고 하는 거예요. 요렇게를 찾아서 하시면 이차 함수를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하게 됩니다. 알겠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주어지기를 y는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이렇게 생겼어요. 표준형이죠? 이렇게 제곱 모양이 나오잖아. 이거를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고쳐졌다라고 생각합니다. 완전 제곱식 모양으로 고쳤다라고 표현해. 알았죠? 뒤에 숫자가 붙은 거 상관없이 제곱이 나오면, 그러면 이 그림을 보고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찾아야 돼. 그러면 X축, Y축이 이렇게 있으면 꼭지점을 찾아. 꼭지점이 얼마예요? 꼭지점이 얼마야? 꼭지점 일, 삼. 그죠? 요거 영 되는 거 일. 그 다음에 요거 삼. 여기가 꼭지점이야. 얘가 이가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생긴 그림을 그려주고 대칭축을 구하라면 요게 대칭축이에요. 알았죠? 대칭축은 x는 일이에요. 그래서 대칭축을 찾으라고 그러면 x는 일이라고 하는 거야. x는 일이 요 점이 아니야. x축, y축에서는 요 선이 되는 거야. x축이랑 x는 일이라는 값이 요 선이 되는 거예요. 요 선. 요 점선으로 표시했어요. 이걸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찾아야 돼. 그럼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음수야. 그럼 위로 볼록하게 그리면 되죠? 어. 그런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x축, y축하고 닿는 값이 있잖아. 요 닿는 값, 여기를 찾아보러 타는 게 문제 풀 때 도움이 된다야. 그래서 x축하고 y축 닿는 요 닿는 요 x축, y축가 닿는 값을 이름을 붙여놨어. 뭐라고 붙였어? 두 글자로 절편이라고 불러. 절편. 여기를 절편이라고 하는데 y축하고 만나면 y절편, x축하고 만나면 x절편이라고 해요. 만약에 그림이 x축이 이렇게 있는데 꼭지점이 여기 있어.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 그럼 x절편이 있어 없어? 이게 x축하고 만나면 여기 x절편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몇 개 있어 여기 만나잖아. 두 개 있지? 다른 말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도 하는 거야. x절편이 두 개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야. 만약에 x축이 있고 그림이 이렇게 생겼어. 몇 점에서 만나?
인정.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어요? 그림이 있고 x축하고 이렇게 생겼어. 만나 만나? 허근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어요? 어. 이해됐어요? 그림이 있어. x축이 있어. 이렇게 생겼어. 몇 군데서 만나? 두 군데서 만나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말은 이 경우하고 이 경우를 동시에 얘기하는 거야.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있어. 뭐라고 해야 돼? 중근이라고 하는 거야. 중근이라는 거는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 거야. 만약에 x축하고 이렇게 돼 있어. 만나 만나? 안 만나지. 무슨 근이라고 해? 허근. 허근이라는 말도 이 그림하고 이 그림 두 개를 얘기하고자 하는 거야. 는 뜻이에요. 알겠어요? 어, 그래서 그림이 허근이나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용어도 함수로 만약 이 그림이 나와. 서로 다른 두 실근. 이게 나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는 거야. 중근이 되는 거고 허근이 되는 거야. 는 뜻이에요. 알겠죠? 일단 용어는 거기까지가 됐어요. 다음에 두 번째 할 일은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져 있으면 쉽지만 고등학교에서는 이렇게 고쳐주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치는 연습을 해야 돼. 알았죠? 그 고치는 연습을 하는데 그 고치는 연습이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돼. 세 개야 이제. 요건 기본형이야. 요거는 표준형이고 이렇게 생긴 형이 있어. 이렇게 생긴 형을 무슨 형이라고 그런다고?
표준형.
일반형이라고 그래요. 일반형. 요건 일반형이야. 요 일반형이 나오면 꼭지점하고 바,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몰라. 그래서 꼭지점하고 대칭축을 알기 위해서는 얘를 이렇게 고쳐야 되잖아. 이렇게 고쳐줘야 돼. 알았어요? 고쳐야 돼. 맞죠? 이걸 고쳐야 돼. 이걸 고쳐주는데 고쳐주는 게 꼭 쉬운 건 아니야. 근데 고칠 줄 알아야 돼 이제. 알았죠? 어. 여러분이 나중에 돈을 벌면 얼굴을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고칠 때 돈이 많이 들어가. 시간이 걸려.
이것도 시간이 걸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는 해야 돼. 고치는 연습이 돼서 내가 나올 때마다 잘 고쳤다. 그러면 그때부터 쉬워지는 거야. 이 고치는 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고치는 연습을 하셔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 고치는 연습을 할 건데 고치는 연습이 어디서부터 하냐면, 자, 거기에 보시면 고치는 연습하는 게 있어요. 제가 찾아놨어. 거기 보면은 칠십칠 페이지가 있어요. 칠십칠 페이지에 보면은 거기에 오 번하고 육 번이 돼 있는데 전부 다 이런 형으로 돼 있어요. 그럼 이걸 이렇게 고칠 거잖아. 그래서 고친 걸 써놓을 거야. 알았죠? 여러분 그 옆에다가. 그래서 일 번부터 육 번, 육 번에 일 번부터 육 번인데 고치는 연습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고치는 연습을 해요. 이렇게 생겼다. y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생긴 것이 일반형이야. 여기가 일이에요. 고쳐야 돼. 이렇게. 저런 모양으로 고칠 때는 이렇게 합니다. 앞에 두 개까지를 묶어. 그리고 반의 제곱을 써야 돼. 얼마야? 반의 제곱은 사죠? 반의 제곱은 사잖아. 이의 제곱은 사. 송현아, 그죠? 반의 제곱은 사니까 사를 붙인 다음에 빼기 사를 하면 쌤쌤이죠? 요렇게 묶은 게 반이 이였잖아. 얘가 x 더하기 이의 제곱이야. 그 다음에 오에서 사 빼니까 얼마예요? 일이죠? 요렇게 고쳐줍니다. 알았어요? 어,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게 있었다. 이 엑스 제곱이라고 하는 것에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오, 삼 이런 게 있었다. 완전 제곱으로 고치잖아. 그런데 앞에 숫자가 있으면 숫자를 빼고 고쳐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를 보고 이를 묶어내요. 됐죠? 그 다음에는 x제곱 빼기 삼 엑스죠? 여기까지 됐어요? 반의 제곱을 해야 돼. 요거의 반 얼마야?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의 제곱! 그럼 얼마야?
사분의
사분의 구를 더 넣었으면 빼기 사분의 구가 더 있지, 그지? 그러면 얘랑 얘랑 만나면 얼마니? 마이너스 이분의 구죠? 여기에 더하기 이분의 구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두 배에 요게 묶으면 x 더하기 마이너스네 이분의 삼의 제곱에다가 삼 더하기 이분의 구, 삼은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십오 이렇게 쓰면 돼요. 분수 모양도 아주 잘 나와. 간단하게 이렇게 다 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이렇게 분수 모양도 고칠 수 있어야 된다. 하나 더 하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거를 일반형이에요. 고치래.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있잖아. 이걸 묶어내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묶어낸 다음에 막 쓰면 안 된다. x제곱을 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면 여기가 육이죠. 에? 아니 그래야지 마이너스 이 나오잖아. 됐죠? 더하기. 그 다음엔 반의 제곱. 요거의 반. 삼. 제곱하면 구죠? 빼기 구가 더 들어가겠지, 그지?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의 만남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구가 만나면 얼마예요? 삼이 더 있잖아. 그지? 삼이 된 거잖아. 삼이 일로, 일로 가는 거야. 그러면 얘는 없어진 거야. 계산에 삼이 됐으니까. 그리고 쓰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요거 묶으면 x 더하기 삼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사. 실수하지 않고 답이 정확히 나오면 쉬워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고쳐야 돼. 알았어요? 자, 그러면 오 번하고 육 번에 이렇게 고치는 건데 거기 보면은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y는 x제곱 빼기 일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는 x가 없지? 그러면 x가 없으면 안 고쳐도 돼. 요 자체가 제곱이 돼 있잖아. 그지? 이건 안 고치는 거야. x제곱은 뭐랑 같은 거냐면 x 빼기 영의 제곱이랑 같은 거야. 이거는 안 고쳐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얘는 꼭지점이 얼마냐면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그림은 영, 마이너스니까 여기죠. 그죠? 아, 마이너스 여기죠? 여기에서 양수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그림이었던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안 고쳐도 돼. 여기에 일 차, 이 차, 일 차가 있는 것만 완전제곱 고치는 거야. 그러니까 오 다시 일 번 완전제곱 할 필요가 없지. 육 다시 일 번도 완전제곱이 돼 있는 거야. 나머지는 완전제곱으로 고치셔야 돼. 그래서 이렇게 고친 거를 써놔야 돼, 옆에다가. 알았죠? 그래서 오에 이, 삼, 사, 오, 육, 육 번에 이, 삼, 사, 오, 육 열 개 있죠? 완전제곱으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이거 해야지만 할 수 있어요. 완전제곱으로 하나씩 고쳐주시면.